달쌤의 공방 스케치, 오늘은 펀치니들 바늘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오늘은 일반형 바늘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바늘과 철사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먼저 철사 구부림 방향을 바늘 위에서 아래로 통과시켜주세요. 그 다음 실을 철사 구부러진 공간을 벌려서 넣어주신 다음에 철사를 위쪽으로 쏙 뽑을게요. 그 다음 다시 철사를 이용할 건데요. 철사를 구부러진 방향 동일하게 바늘 뒤에서 앞으로가 포인트예요. 바늘 뒤에서 앞으로 찔러주신 다음에 그 공간에 마찬가지로 사이를 벌려서 실을 넣어줄게요. 다음 철사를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. 일반형 바늘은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고급형 바늘을 소개해드릴게요.